한덕수 권한대행이 이완규 법제처장을 헌법재판관 후보로 지명했습니다. 정말 제정신이 맞는 걸까요? 윤석열의 최측근, 검찰 출신 법제처장, 그리고 지금은 헌법재판관 후보자, 비상계엄 논란, 휴대전화 교체, 과거 입장 번복까지 지금부터 이완규를 둘러싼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완규는 누구인가? 이완규 천구백육십칠 년 인천 출생, 인천 송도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에서 학사, 석사, 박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제삼십이 회 사법시험에 합격했고 천구백구십사 년 사법연수원 이십삼 기를 수료하며 검사로 임관했습니다. 검찰에서는 서울남부지검 형사부장, 청주지검 차장검사, 부천지청장 등 요직을 두루 거쳤고 이천십칠 년부터는 법무법인 동인 소속 변호사로 활동했으며 이후 대통령직인수위원회 자문위원을 지낸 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 법제처장에 임명되었습니다. 윤석열과의 관계 단순한 인연인가? 정치적 유착인가? 이완규와 윤석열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동문 이상의 깊은 인연을 갖고 있습니다. 서울대 법대 동기이자 사법연수원 이십삼 기 동기, 검찰 시절부터 끈끈한 관계를 유지해왔고 윤석열이 서울중앙지검장 시절 국가정보원 댓글 수사로 징계를 받을 위기에 놓였을 때 이완규는 윤석열의 특별 변호인으로서 법적 방패 역할을 자처합니다. 이천이십 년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 직무정지 명령을 내렸을 당시에도 이완규는 소송 대리인으로 나서 윤 총장의 복귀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윤석열 정부 출범과 함께 이완규는 법제처장에 임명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팔 일 대통령 권한대행 한덕수 국무총리는 이완규 법제처장을 헌법재판관 후보자로 지명합니다. 야당은 이완규 후보자 지명을 즉각 비판했습니다. 첫째, 정치적 중립성 문제. 윤석열 대통령의 직속 변호인이자 측근 인사를 헌법재판관으로 지명한 것은 헌법재판소의 독립성을 훼손할 우려가 있다. 둘째, 비상계엄 검토 시 침묵. 이천이십사 년 말 비상계엄령 검토 정국 속에서 법제처장으로서 국민 기본권 침해 가능성에 대해 아무런 반대 의견을 내지 않았다는 점. 셋째, 휴대전화 교체 의혹. 비상계엄 해제 직후 이완규 처장은 삼청동 안과회동에 참석한 뒤 휴대전화를 교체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국회 질의 과정에서 팔 초간 침묵 후 이를 시인했으며 이를 증거 인멸 가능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넷째, 구속기간 계산 논란. 이천십칠 년 자신의 저서에서 구속기간은 날짜 단위로 계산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이완규. 하지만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 시점 논란에서 법원은 시간 단위 계산을 했고 이에 대한 입장을 명확히 하지 않아 자가당착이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법률가인가 권력의 방패인가. 윤석열 대통령과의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요직을 맡아온 이완규. 하지만 비상계엄 침묵, 휴대전화 교체, 입장 번복 논란 등은 그의 공직윤리와 헌법재판소 구성원으로서의 적절성의 의문을 제기하게 합니다. 헌법재판관은 대한민국 헌정질서의 최후 보루입니다. 정치적 중립성과 헌법 가치 수호라는 기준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그 자리는 권력의 거수기로 전락할 위험이 있습니다. 삼십 년 이 년으로 시작된 이완규의 공직 인생. 그는 헌법을 지킬 사람일까요? 권력을 지킬 사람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